안녕하세요. 두원공과대학교 홍보담당 홍보쌤입니다. 오늘은 제이십팔 회 학위수여식을 맞이하여 졸업식 장소, 졸업가운 대여와 포토존 이용을 알려드리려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 년 만에 열리는 학위수여식이라 저 또한 굉장히 설레는데요. 졸업생 여러분들도 모두 참석하셔서 소중한 분들과 같이 좋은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같이 알아보러 갈까요? 먼저 지정된 장소에 가서 대여 명부를 작성하고 가운과 학사모를 대여합니다. 대여한 가운과 학사모는 졸업식 포토존 촬영이 끝난 후 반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포토존으로 가볼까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제이십팔 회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